엄마, 엄마, 우리 엄마.
조재원의 A S M R 일 단계, 이 단계,
아유, 너 이 시간에 뭐해? 응? 아유, 저 호랭이 물어갈 놈 저놈이 아주 사가가 이 시간에 처먹는 게 독약이야. 이 호랭이 물어갈 놈아. 너 뭐 알고나 먹어? 저 뭐야, 뭐 콜라도 처먹고 염병. 아이고, 너 뭐가 잘못됐다 오늘. 패탄해야 그거 패탄해. 이 호랭이 물어갈 놈아.
삼 단계,
야, 너 이 시간에 뭘 또 처먹냐? 너가 사다 놓고 처먹어. 내가 사다 놓고 달랑 하나 처먹고 달랑 다 처먹고 없냐?
사 단계, 오 단계.
잘한다. 잘해. 계속 먹어.
조재원의 A S M R.
엄마, 엄마, 우리 엄마.
조재원의 A S M R 일 단계,
아니 쥐새끼야, 다람쥐 새끼야. 아, 아니 이 시간 왜 저씨, 아유, 쟤 썩을 놈 아주 아주 왜 그걸 다 이 시간에 부셔먹어? 골고루. 아휴, 아휴,
이 단계,
아휴. 소가 될래 소새끼여, 염소새끼여, 어? 이제 완전히 그냥 골고루 다 씨. 야, 그거 뱉어라. 재원아, 뱉어버려라 그거. 그거 암 원인이 되니까 얼른 얼른 뱉어버려라 그거. 진짜 다 뱉어버려. 다 뱉어내 진짜요. 오메 오메 세상에 너 왜 그러냐. 그거 다 먹어. 그러면 다 먹어라. 차라리 다 먹어버려라. 다 먹어. 나 볼 때. 나 잠 안 잘 테니까. 다 먹어.
삼 단계,
이거 폭력을 내가 써야 돼. 야!
엄마, 엄마, 우리 엄마.
조재원의 A S M R 일 단계, 이 단계.
삼 단계.
오메 오메. 뭔 내, 아이고 세상에, 아이고 냄새야. 뭔 냄새가 이렇게 지독하다냐. 오메, 뭔 냄새가 진동해. 뭔 연기가. 오메 오메 오메, 뭐, 야 창문 좀 열어라. 이 썩어 빠질 놈아. 야, 이 썩어 빠질 놈아. 이 육실할 놈아. 오메 오메 오메, 저 썩어 빠질 놈. 아이고, 야, 뭘 이렇게 태우고 염병이. 오메 진짜, 야야, 뭐, 뭐, 야 연기 봐라. 뭔 일이냐. 이거 뭐하는 짓거리냐. 오메 냄새야. 이 저기 진짜 저 곡소리 나게 내 맞을래. 이. 자, 아이고 나 창문이나 열어놓고 처먹어라. 어? 저, 저 썩어 빠져 저는가. 저 호랭이 늑대 다 안 물어가면 누가 물어가. 저 이 호랭이 물어갈 놈아. 이? 이 육실할 놈아. 의사들이 이 밤중에는 창자가 운동 못하게 안 하디? 안 좋다고 사람 몸에. 뭘 그렇게 처먹냐. 왜 이렇게 계속 씻고 있냐고. 얼른 뱉어버려. 못 쓰겠다고. 몸이 거기다 또 상추 저 처먹으려고 또 이따 또 처먹으려고 거기다 또 뱉어놓냐. 어? 이 육실할 놈아. 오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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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 더러. 이 연병을. 아이고 더러러. 오메 더러러 오메. 야! 야! 뱉어.
엄마, 엄마, 우리 엄마.
조재원의 A S M R.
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일 어머님의 숙면을 제 목소리와 에이에스엠알로 도와드리겠습니다. 일 단계 애호박.
애호박이 토막난 채로 발견이 됩니다.
아니, 이 두 작가들이 아직도 안 자고 뭐하냐? 어? 호박 먹어? 호랭이가 물어갈 놈 저놈 왜 오물거려? 그거는 뱉어라. 호박은이. 호박은 뱉어라. 민석이도 먹었어?
아니, 전
니나 처먹어라. 니나 처먹어. 니나 니나 민석이 주지 말고 니나 처먹어라. 니나 처먹어 이놈아. 왜 또 민석이까지 주냐고. 니나 처먹어야. 애지간 천병하고 좀 그것 좀 그만 먹어라. 어? 그것 좀 그만 먹어. 그만 먹어.
이 단계 무 울지도 못할 거면 짖지도 말아야지.
갑자기.
무를 갈아주십시오.
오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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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무까지 갈고 연, 연병한 저 호랭이 참 물어가지고 저놈 민석이
어머님의 김장을 위해 무채를 갈아드렸습니다.
김장할 때는 무채를 안 갈아주고 이제 김장 끝나니까 무채 갈아줘? 이거 호랭이 물어갈 놈들아.
무채가 사라졌습니다.
동물은 호랑이 그냥 서너 마리 풀어갖고 둘이 두 것들 딱 물어가게 만들어야 되겠네. 이 염병할 놈들. 이 밤에 그냥 뭔 염병 천병이냐 아주 씨병을 하냐 두 것들이. 어? 어디 주방장 나갈 거여? 이 썩어 자빠져 좀 두 놈들이. 민석이도 이제 완전히 재훈이한테 물들었냐?
아니, 이게 재원이가 한 번만 해달라고 해가지고. 죄송합니다.
뱉어라! 무까지 그러지 말고 이 밤에는 제발. 의사들이 안 좋다 그랬잖아. 밤에 그 목구멍으로 남긴 거는. 어미 더러워 죽겠네. 저
삼 단계 모짜렐라 in the 버거. 제가 한번 맛을 알아보겠습니다. 아, 싸.
이 두 작것들 진, 이 두 작것들 주둥아리를 그냥 재봉틀로 문질러 볼 거다 진짜. 뭐야 그게?
모짜렐라 in the
저 염병하고.
죄송합니다, 어머니. 어, 죄송합니다.
아이고, 재훈이가 시켰지?
<laughs> 네, 죄송해요.
어? 재훈이가 네가 네가 시켰어? 계속 왜 민석이까지 애먹여?
엄마, 엄마, 우리 엄마.
조재원의 A S M R 환갑잔치편 일 단계 위 아래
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.
뭐 하는 거야 지금? 엄마야. 이 새벽에 뭐 왜 왔어?
환갑잔치.
아니 뭐 진짜 이 작가들 진짜 두 작가들이 진짜 별 이상한 짓을 다 하네 진짜. 저 그게 아주 고추가 저 불알 다 떨어지겠다. 이 새벽 가서 둘이 작가들이 흔들면은. 아니 성은 어떻게 장가 갈 거야? 다 흔들어대서. 어? 아니 고추 불알 다 떨어져. 그렇게 흔들어대면.
주의하겠습니다.
연병 아주 씨병 다 하고 있네. 저기 두 작가들 그냥 저것들 그냥 다 저 늑대가 그냥 아주 호랭이 늑대 다 물어가 물어가야 돼. 너희들 둘이 다.
이 단계 It's raining.
다시 올라서 무대 조명이 날 비추면 난 조금씩.
아니 이 새벽에 뭔 이상한 무슨 신음소리가 나고 뭘 그러냐 이 씨병하냐 젖병하냐. 아니 두 것들이 이거 이 작가들 둘이 붙어갖고 뭔 짓거리 하는 거야 지금. 뭔 짓거리 하는 거야 새벽에 둘이.
환갑 환갑잔치.
환갑잔치?
예.
어머 진짜 완전히 젖병한다 너희들 둘이. 응? 왜 그러냐. 두, 둘이 뭔 짓거리 한 거 아니야?
아니, 아닙니다. 지금 그런 거
환갑잔치가 그렇게 하는 거요?
아니요.
어? 그렇게 비 노래가 그렇게 하는 거요?
예.
지랄하고 꼴리는 대로 놀고 지랄하는 새벽부터.
삼 단계 어머님이 누구니?
제이와이피. 널 어쩌면 좋니? 네가 왜 이렇게 좋니? 어머님이 누구니? 어떻게 너를 이렇게 키우셨니?
어머니가 난데 성훈 너도 그렇게 키워줄까? 그렇게 키워줘? 재원처럼 키워줘?
우리 집은 매일 나홀로 있었지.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두근대 들킬까?
야!
조재원의 A S M.
L.